잘쓰고 잘버리기_오젬마의 또다른 세상. 예, 안녕하세요. 오젬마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이, 어, 제가 되게 즐겨 먹는 음료수거든요. 저희 신랑이 특히 좋아해요. 카프리선. 카프리선 잘 드세요?
저는 잘 안 먹습니다.
아, 그래요? 저희 신랑 너무 좋아하는데 어, 요즘에 <laughs> 이 카프리선 때문에 아는 사람들도 그렇고 저희 신랑도 그렇고 저한테 민원을 넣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랬더니 이거 마시, 마셔도 돼요? 끝나고 나서 요거 빨대 보이세요? 빨대가 이게 종이 빨대로 바뀌었어요. 근데 카프리선은 특성상 여기에 구멍을 뚝 뚫고 어, 빨대를 집어넣어야지 마실 수가 있거든요.
음.
그런데 <laughs> 이 종이 빨대잖아. 힘이 없어. 그러니까 빨대를 넣을 때 예, 힘들어서 이게 실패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빨대를 먹는 음료수들이 이게 종이 냄새가 이거 하여튼 맛이, 맛이 좀 버리는 거가 있는데 도대체 왜 이런 일들을 자꾸 하는지.
네네네.
난 이 빨대가 친환경이, 종이 빨대가 친환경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얘기를 어, 해줬으면 좋겠어.
아직? 음.
이거 최근에 바뀌었어. 최근에. 지난달인가? 왜냐면 그 전에 샀 거, 샀던 거는 종이 빨대 아니었거든요.
어, 나는 꽤 된 거 같은데?
아, 그래요?
네. 이거.
그러면 우리 신랑이 그동안 재고만 사다 먹었나 보다. <laughs> 어, 우리 신랑이 사와서 요게 바뀐 거 사온 게 지난달 한두 달 됐어요.
그래요?
예, 음.
재고만 사다 먹을 수 있는 그런 노하우가 있으신가?
아니, 갔는데, 갔는데 <laughs> 안 팔렸나 봐.
어? 나 꽤 된 거 같은데. 어.
하여튼.
와. 일단 딱 뜯었는데 끝에가 뭉툭하네.
음. 그니까.
네, 이거 뚫릴까?
그러니까. 잘 안 되지.
안 뚫려, 안 뚫려.
저기 보면서 하라고요. 저기 보면서. 안 뚫리는 거 보여줘야지.
아, 보여줘야 된다고? 그렇지, 그렇지. 우리 유튜브지 참.
그니까.
내가 먹을 거 아니지?
음. 아, 먹을 거잖아, 어차피.
잠깐만.
<laughs> 뚫고.
어? 안 뚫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나는 그 생각도 해. 사람들이 실수를 되게 많이 하는 게 카프리의 이 동그란 아이 있잖아요.
음.
여기에다가 잘못 뚫는 경우들이 많았어.
아.
그래서 일부러 뭉툭하게 만들었나? 뭐 이 생각도 드는 거지.
카프리 아이에 요, 여기 동그랗게 있네.
어, 아, 우리 신랑이 그런 실수 많이 했거든.
아, 지금도 종이 빨대가 친환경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죠.
음.
근데 최근에 종이 빨대 이제 친환경이 아니다.
음, 음.
사실은 뭐 환경 오염에 더 많이 만든다, 탄소를 더 많이 배출한다, 뭐 이런 이슈.
아, 그래요?
예.
그거는 몰랐어. 나는 이게 종이가 어쨌든 종이가 순수한 종이가 아니고 코팅이 돼 있잖아요.
음. 그렇죠.
어, 그래서 어쨌든 종이로 재활용도 안 되는 애고.
이게 그 뭐랄까, 이게 종이 빨대는 마케팅, 친환경 마케팅의 산물 같은 거예요.
예전에 처음에 스타벅스 샀었죠.
네. 그렇지. 스타벅스에서 돈 많이 벌었죠.
음.
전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유명한 친환경 마케팅의 대표 주자 아닙니까? 종이 빨대.
네?
근데 아직도 안 없앴던데.
네. 이게 법적으로 플라스틱 빨대를 쓰지 말자 계속 규제를 하니까 이 종이 빨대가 대안처럼 있는 거예요.
음, 음.
만약에 이제, 이제 이게 친환경이 아니다, 플라스틱 빨대가 차라리 낫다 바꾸면 다 바꾸겠지.
아.
순식간에 바뀔 거야.
그러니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빨대 사용을 줄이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그죠?
음.
근데 빨대가 꼭 필요한 사람들이 있잖아.
있죠.
예.
노약자분들하고 어린아이들.
음. 그쵸.
카프리선 애들이 먹는 거잖아. 그죠? 요거 요렇게 잘라서 먹는다거나 그러면 애들 막 다 흘린다고.
그쵸.
그리-, 그리고 노약자분들이나 몸이 불편한 사람, 팔이 몸이 불편한 사람도 있겠죠.
음, 소- 또 손이 뭐, 음, 음.
그런 분들한테는 빨대가 정말 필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빨대, 빨대는 이 업자분들께서 그래서 환경부가 빨대를 없앱시다 라고 할 때 빨대는 이러한 이유 때문에 노약자나 어린이아이들을 위해서 이건 빨대가 있어야 됩니다 라고 해, 해, 해가지고 빨대는 절대 없애면 안 됩니다 했던 거예요, 이게.
음, 음, 음.
그래서 아이들 음료 같은 경우에는 요 빨대에 있는 제품이 그냥 나오는 거예요. 만약에 이게 어른들이 먹는 카프리선이다 그러면 이거 그냥 캔으로 만들면 되잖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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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아니 팩으로 만들든지.
네, 네.
근데 굳이 빨대를 써야 하는 이유는 아이들이 먹는 거기 때문에 그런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필수적인 기능이 있는 거를 친환경이라는 이유, 그러니까 플라스틱이라는 그런 이유 때문에 그 필수적인 이유를 무시하는 경우들이 되게 종종 발생을 해요.
음, 음, 음. 그쵸.
네, 그래서 뭔가 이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 사람이 먼저인데, 네?
음.
환경이 먼저가냐, 사람이 먼저냐. 그러면은 사람이 먼저거든요, 사실은.
근데 요즘에 막 환경이 먼저라고 하는 경우도 있어.
네.
지구에 인간만 없어지면 된대.
<laughs> 그, 그러면 지금
이게 농담처럼 얘기하지만 오죽하면 그렇게 얘기하겠냐 싶긴 한데 저는 그래서 이 친환경에 대한 인식이 조금 달라졌으면 좋겠어요.
네. 음, 맞아, 맞아. 음, 맞아요.
왜냐하면 이제 최근에 배리어 프리란 얘기도 되게 많이 있는데 오히려 그런 거에 대한 배려가 없- 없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
이게 그 친환경에 대한 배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인권, 인권에 대한 뭐 배려 뭐 이런 거 보면은 연탄 얘기하면 쉽게 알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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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연탄?
연탄.
네.
연탄 뭐 그 뭐 이제 탄소가 포함되어 있는 가스 막 나오잖아.
음, 음. 네네네네.
그런다고 뭐 동네에서 연탄 떼는데 그거 뭐 가스 잡아내고 막 이러나?
음,
아니잖아. 그죠? 근데 그 연탄은 쓰면 안 된다 라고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음,
연탄 쓰지 말자라고 얘기하는 사람 들어본 적 있어요?
음.
없지. 봉사활동하고 다니잖아.
그치, 연탄 나눠주기. 연탄 비싸, 요즘에.
네. 석탄이니까, 석탄이니까 비싸졌겠죠, 당연히.
음, 음.
<laughs> 어쨌든 그것도 아 그게 비싸졌다고 뭐라 해.
그런가요? 네.
왜?
음.
그 이제 어, 저소득층이나 사회적 배려 계층들이 써야 되는데 비싸졌으니까.
저소득층들이 쓰는 거니까. 음, 음,
또는 그런, 그런 분들한테 연탄 쓰지 마 그렇게 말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먼저인데, 사람이 먼저인데 다른 이제 그 친환경이란 이유로 해가지고 그런 부분들이 좀 뭔가 이제 무시되는 부분들이 있단 말이죠.
네네네. 음.
그래서 이제 노약자에 대한 배려나 아이들에 대한 배려 이런 것들이 먼저 고려해야 될 사항이 있어요.
음.
그래서 보통 이제 그런 걸 그린워싱이라고 많이 표현하죠.
네. 이것도 일종의 그린워싱이에요, 이 빨대도.
네.
어. 그래서 저는 이런 그린워싱 안 했으면 좋겠고요. 그러니까 저는 기업이 때로는 뚝심 있게 고객을 설득해야 될 필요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왜냐하면 이거 종이 빨대로 해서 소비자는 소비자대로 불편하고, 그렇잖아요.
맞아, 맞아.
그리고 친환경에 하나도 도움이 안 돼요. 제발 이런 아이디어 <laughs> 상품 내지 말아주세요.
음.
저 오늘 그래서 이거 카프리선 가지고 왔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신랑 너무 좋- 자기는 애기도 아닌데 이걸 왜 이렇게 즐겨 먹는 거지? 너무 좋아해. 차에 한 박스 싣고 다녀, 우리 신랑은.
큰아들인가 보지.
그치.
네.
아주, 아주 그렇긴 한데. <laughs> 그래서 이 카프리선을 그래서 저, 저는 많이 봤어요. 요거 때문에 민원을 거시는 분들도 있고 저한테 이거 <laughs> 내, 내 영상 많이 보지도 않는데 <laughs> 나보고 영상 만들어서 배포 좀 하라고 해서 오늘 제가 오늘은 카프리선 들고 왔고요.
음.
혹시 관계자분들 보시면 이런 거는 원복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요?
네. 음. 원복.
네, 원복하셔가지고 진짜 친환경을 어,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아봐 주세요.
음.
다른 방식으로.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